근데 왜냐하면 협상은 눈에 보이지 않거든. 이게 문제야. 우리 의뢰인님, 제가 이렇게 협상해서 얼마를 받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돌아오는 대답은 이거야. 그럼 변호사가 한 일은 도대체 뭔가요? 1억, 소송가면 1억 받을 수 있는데 이거 나 너무 양보한 거 아니에요? 끝까지 가보고 싶습니다. 끝까지 가도 절대 안 나옵니다. 1억. <laughs> 안 나와요. 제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변호사의 협상력. 예측하고 안 나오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냥 딱 잘라 설명해주면 2년 지나서 5천만 원 받습니다. 근데 지금 협상하면 지금 협상해서 4,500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. 판결을 예측하고 이 정도 양보하면 우리한테 적절하겠다. 이걸 제안하는 능력. 그러니까 제발 변호사의 어떤 협상력과 예측 능력에 관해서 좀 신뢰를 가져주셨으면. 아, 이게 너무 건방진가? <laughs> 정말 우리 사회에 대한 바람이고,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을 엄청나게 해야 이런 스킬을 쌓을 수 있고 이런 노하우를 쌓을 수 있는 거거든. 이거 자체가 노하우니까 제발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노하우와 협상력에 대해서 좀 인정을 해달라. 그 중에 하나, 그중 언플은 누가 아, 이 사람이 언론에 민감하다? 이건 하나의 그냥 요소일 뿐이야. 나도 병원하고 협상하거나 이럴 때 이 하나의 협상 요소로서 잘 써먹는 뭐 이런 부분인데, 그렇게 해서 얘가 잘해서 예를 들어 판결 가면 5천만 원 받을 거 내가 1억을 받아온 경우도 있거든. 기간도 일찍 끝나고. 근데 변호사님 별로 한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참 허망하거든.